안녕하세요. 하선자입니다. 네, 오늘은 뇌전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그 전에 제가 현재 겪고 있는 증상 중에서는 제가 처음 항암, 항암하기 전에 몸무게가 오십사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항암 때문인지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, 음, 살이 좀 빠져서 사십칠 킬로그램 내지 사십팔 킬로그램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어, 계속 몸무게가 줄어서 저는 걱정이거든요. 음식을 못 먹는 것도 아니고 잘 먹고 있고요. 그런데도 살이 빠져서 지금 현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, 음, 제가 잠을 못 자고 있거든요. 이거는 부작용 증상 중에 하나인데, 어, 제가 잠을 못 자다 보니까, 그리고 또 거기다가 갱년기 증상까지 있다 보니까, 음, 교수님이, 어, 우울증 약을 주셨어요. 근데 거기에 좀, 음, 해당이 되나 봐요. 그 효과가. 그래서 그 우울증 약을 먹으면, 음, 그래도 잠은 잘 자고 있거든요. 어, 그런 상태이고, 어, 그리고 제가 심장이, 심장 기능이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, 현재. 근데 지금 씨티를 찍고 왔고, 어, 지금 삼 개월 있다가, 음, 주기적으로, 어, 심장 초음파 검사도 하고 있어요. 이것도 다음 주에 지금, 어, 검사하기로 예약이 잡혀 있고요. 그래서, 어, 밤에 잘 때는 좀 편안하지 않는 느낌? 심-, 그 숨을 쉴 때 편안하지 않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머리에 혹이 났는데, 아, 그, 그 크기가, 음, 새끼손가락 손톱 정도? 그 정도 크기의 혹이 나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게 혹시나 뇌전이가 아닐까. 왜냐면 그 유방암 네 가지 중에 헐투라는 그 유방암이, 어, 뇌전이가 잘 된다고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헐투 유방암이에요. 그래서 혹시나 뇌전이가 아닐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거는 교수님한테 가서, 어, 다음 주 예약이니까 다음 주 가서 한번 물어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때 결정이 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경-, 공부를 하다 보니까 뇌전이가 지금 현재 제가 맡고 있는 표적치료제, 어, 허셉틴이랑 퍼제타 같은 경우는 항체라는 어, 분자가 큰 입자예요. 그래서 뇌전이를 막을 수가 없다고 하거든요. 아무리 완전 관해가 된다고 해도 뇌전이를 막을 수가 없대요. 뇌, 뇌랑 음, 혈관 사이에 큰 장벽이 있는데 그 항암물질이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뇌전이가 음, 될 수가 있는 확률이 있다고 보거든요. 근데 어, 먹는 경구약 중에 너링스랑 타이커브라는 약이 있어요. 그 항암 약제는 음, 소분자여가지고 어, 뇌전이 효과가 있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엔허투 아시죠? 최신 그 신약이 나온 그 약 엔허투인데 그 엔허투가 현재 her two 유방암에서는 제일 좋은 약으로 알려져 있어요. 그리고 그 엔허투도 어, 그 뇌랑 혈관 사이에 있는 장벽을 뚫고 어, 뇌전이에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지금 현재는 걱정 반, 그리고 기대 반에 있습니다. 왜냐하면 만약에 뇌전이가 됐거나 아니면 제가 내성이 생기면 엔허투로 바꾸고 그 엔허투로 치료를 할 계획이라고 하거든요, 교수님께서. 그래서 아무래도 어, 제가 다음 약은 엔허투로 치료를 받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무섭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은 두려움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음, 아무 일 없이 계속 항암만 맞기를 원하지만 혹시라도 전이가 될까봐 음, 약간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희망이 있으니까 어, 잘 견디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보험 설계사가 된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어, 이 동기부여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어, 저를 비롯해서 암 환자가 되고 나서 음, 그때부터 암 환자들이 어, 보험을 찾거나 알아보거나 어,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뭐 소일구 외양간 고치는 격 어, 그런 식으로 되더라고요. 어, 그때는 이미 늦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암 환자가 되기 전에 어, 일반인들의 그 암보험 설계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혜택과 보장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어, 시월 달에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시월 달부터 지금 작년 시월 달부터 지금 현재 이십오 년 어, 팔월까지 제가 치료비 플러스 생활비, 그리고 제가 대출이 있어서 대출 비용, 그리고 웬만한 그런 비용들이 많이 나가는 게 있었는데 지금 현재 오천에서 육천 가까이 썼거든요. 제가 일억 가까이 돈을 받았는데, 보험회사에서 일억 정도 받았는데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래서 저의 미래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입장이고, 그리고 지금 제가 사기임에도 불구하고 일을 할 수 있는 체력이 되기 때문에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충족하기 위해서 제가 또 이 직성에, 이 직장에 적성이 또 맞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제 동기부여가 이 두 가지 이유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, 뭐 궁금하신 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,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메일로 열, 어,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 어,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